자, 그러면 맨 처음에는 어, 일제가 우리나라 음반 시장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뭐, 뭐 너희들 뭐 문화 수준도 낮고 뭐 음반으로 뭐가 되겠어? 이렇게 조금 무시하는 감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천구백삼십이 년에 황성의 적이 나오면서 완전 달라졌죠. 조선인 작사자, 작곡자, 가수들이 막 등장하는 것을 보면서 일제가 가만히 있지 않게 된 거죠. 뭔가 위협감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음반 검열을 시작합니다. 그게 천구백삼십삼 년 유월부터였어요. 그래서 검열 기준이 두 가지였는데요. 하나는 풍속 괴란, 풍속을 해치, 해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치안 방해. 뭐겠어요? 노래 속에 민족적인 내용이 들어가면 무조건 네, 검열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살아생전에 반야월 선생한테 제가 직접 증언을 들은 바에 따르면 노랫말을 적어서 보내잖아요. 정말 새빨갛게 쳐져서 돌아온대요. 검열에 걸려서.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시절 속에서 노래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대인식이 없는 그런 노래만 나왔던 것은 아니죠. 예를 들어서 혹시 영화 아가씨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네. 그러면 그 영화에 이렇게 흐르던 노래 기억하시나요?
음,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 노래가 바로 세기말의 노래거든요. 근데 제가 영화 보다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잘 알려진 노래가 아닌데 영화 속에 그 노래가 계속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 아가씨라는 영화가 세기말의 노래라는 것으로 더 각인되어 있는 그런 영화이기도 해요. 심지어 이제 김태리 목소리로도 우리가 조금 들어볼 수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러면 세기말의 노래를 잠깐 먼저 들어볼까요?
미질로 한 머리를 얽고 검은 고이 여름에 일만 소름 푸른 궁창 아래 그전 비만 나려라. 지들 봐라 검은 거야 내 사랑 검은 거 가다로운 이 거리가 언제나 밝아지려 하는가.
세기말의 노래를 들어보셨는데요. 천구백삼십이 년, 즉 천구백삼십삼 년 검열 이전에 나왔기 때문에 저 노래 속에서 우리가 어떤 시대인식 또는 소극적 저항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노래 가사에 보면은 거문고에 거미줄이 낍니다. 근데 거문고는 우리나라를 상징하잖아요. 그리고 까마귀가 우짖고 궂은비가 나리죠. 어떤 시대 인식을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삼 절에 가면은 그런 얘기가 나와요. 청산벽계에 저문 날을 찾아 목탁을 울리면서. 아마 노래 속의 화자가 스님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버이들 무덤 앞에 가서 무릎 꿇고 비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잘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상들에게 잘못했다라고 비는 건 내가 이 나라를 지키지 못했다라는 것을 사죄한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막 대놓고 무슨 일제 뭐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았지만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당시의 시대 인식이라든지 소극적 저항의 모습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당시에 이런 것들이 왜 가능했는가? 네, 여기 대표적인 작사가 두 분이 나와 있는데요. 박영호, 조명암 씨입니다. 아마 일제강점기에 나왔던 수없이 많은 노래들의 거의 한 삼분의 이를 이 두 분이 작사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당시에는 문학적인 형상화가 뛰어난 노랫말들이 많이 등장했어요. 왜냐하면 작사가들 대부분이 문인 출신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박영호 씨는 극작가 출신이었고요. 아까 잠깐 불러드렸던 오빠는 풍각쟁이의 작사가이기도 해요. 그리고 조명암 씨는 시인이면서 또 마찬가지로 극작가였기 때문에 어떤 문학적인 형상화를 보여주는 그러한 노랫말들이 이 시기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검열이 강해지고 어떤 억압, 표현의 자유에 대한 억압이 있을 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되냐면 풍자로 가던가 다른 상징으로, 비유로 이렇게 방향을 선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시기 노랫말 속에서도 그러한 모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노래 한 곡을 더 보려고 해요. 바로 목포의 눈물입니다. 목포의 눈물은 보통 목포의 노래이면서 또 민족의 노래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노래가 향토 찬가를 모으는 그런 공모전에서 당선됐었던 노래예요. 그래서 재밌는 건 음반 가사지를 보면요. 지방 신민요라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음악적으로는 그야말로 단조, 이박자, 오음계의 전형적인 초기 트로트의 음악적 형식을 보여주는데 저걸 지방 신민요라고 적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토착화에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토착화에 성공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고향 향토적인 정서를 담으면서 가능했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가요계의 여왕으로 혜성처럼 등장한 이난영. 조선일보가 주최한 향토가사 공모에서 입선된 문일석의 작품에 손목인이 곡을 붙인 이난영의 목포의 눈물은 신드롬을 일으키며 큰 흥행을 거두는데, 식민지 시대 전 국민의 심금을 울린 이 노래는 나라 잃은 백성들의 울분과 서름을 달래줬다.
저 노래에서 문제가 됐던 것이 바로 이 절이었는데요. 삼백 년 원한 품은 노적봉 밑에. 그래서 삼백 년 원한 품은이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게 무슨 뜻이냐, 관계자들을 소환을 한 거죠. 그랬더니 아니다, 삼백 년 연못, 그다음에 원안풍이다 해가지고 음차를 해서 풀려 나올 수 있었대요. 그런데요, 당시의 노래를 들어보면요, 삼백 년 원한 품음으로 불러요.
외정 때 종로 경찰서 고등계에서 이 노래를 못 부르게 했습니다. 판매 금지를 했습니다. 왜? 삼백 년 원한 품은 그 원한이 무슨 원한을 품었느냐, 이런 질문과 내용으로 판매 금지입니다. 실은 그것이 아니올지다. 그 내용은 원앙새가 서로 사랑을 품고 서로 사랑을 속삭인 가운데서 사랑의 품앗이올지다. 이렇게 해명을 해서 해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 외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우리나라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는 문화적 맥락이라는 것이 있죠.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발발했었고, 그 임진왜란 때 노적봉을 군량미로 속여서 싸우지 않고도 이겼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저 노래하고 자연스럽게 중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 노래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또 너도 나도 뭐 이야기를 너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뭐 얘기는 안 하지만 저 노래를 듣는 사람들은 민족을 떠올리고, 그래서 저 노래가요 그렇게 뭐 관계자들이 소환됐대라는 일들이 알려지면서 더 많은 인기를 얻었대요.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민족의 노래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초기의 트로트를 다시 한번 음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당시 일본에 새롭게 출현한 유행가, 즉 류곡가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이박자 오음계 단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거, 문학적 노랫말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를 담으면서 많은 당대인들의 호응을 얻어서 토착화에 일찍 성공했던 그러한 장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어떠한 장르의 정체성을 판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크게 세 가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현재성, 대중성, 주체성. 현재적으로 현재에 지금 인기를 얻고 호응을 받고 있느냐, 또 대중성을 확보했느냐, 그리고 그걸 주체적으로 수용했느냐. 그러한 세 가지를 놓고 본다면 트로트는 일제강점기라는 그 초창기 시기에 출현했지만 나름대로 어떠한 그 토착화에 성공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변신을 거쳐서 오늘날에 이른 그러한 대표적인 대중음악 갈래 중 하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그 류곡가로 한번 가볼까요? 일본의 엔카는 언제부터 엔카였을까요? 와지마 유스케라는 대중음악 일본 학자가 쓴 일본의 마음신화 엔카를 둘러싼 전후 대중음악사에 보면은요, 저 얘기가 나옵니다. 일본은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국가 정체성을 형성하기 위해서 엔카라는 장르를 굉장히 전통의 음악인 것처럼 이렇게 추앙을 했고요. 또 엔카를 불렀던 가수들을 엔카시라고 해서 굉장히 숭상을 했습니다. 우리하고는 조금 다르죠. 또 실제로 그러한 류곡가를 향유했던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중장년층이 되다 보니까 보통 우리 기억 속에 남는 노래들은 청소년기에 들었던 음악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전통인 것처럼 받아들여지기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엔카라는 말이 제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찾아봐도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야 엔카라는 용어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본격적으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 엔카가 일본 고유의 것이 아닌데 트로트가 엔카를 닮았다 안 닮았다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우리는 막 매몰돼서 이게 엔카에서 왔니 안 왔니 이것만 가지고 얘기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트로트를 좋아하신다면 그냥 마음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외색 논쟁이 이토록 오랫동안 한 천구백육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약 세 번의 큰 트로트 논쟁이 있었어요. 그러면 왜 이토록 다른 장르와 달리 트로트는 이 외색 논쟁에서 자유롭지 못할까요? 저는 그거를 한 세 가지 정도 이유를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선민의식이에요. 선민의식이 뭐냐면 뭔가 특권을 가진 굉장히 지식인층이 어떤 우월감에 빠져 있는 의식을 선민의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초창기 대중음악을 연구하셨던 분들 중에는 왠지 서양의 음악, 서양의 클래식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지만 트로트는 그렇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한 선민의식의 영향으로 트로트의 외색 논쟁이 좀 더 불거진 경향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식민지 앙금. 저걸 이제 저는 colony baggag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없을 수 없죠. 왜냐하면 일제는 지금까지 정말 제대로 어떤 과거에 대해서 사죄를 하거나 반성을 하지 않았어요. 뭐 위안군 피해자 할머니 문제라던가 독도 문제라던가 역사 왜곡 문제까지 가게 되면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어떤 평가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식민지 앙금이 이유가 됐었고요. 세 번째는 일본에 대한 양가 감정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양가 감정이 이제 두 가지 감정, 모순된 감정이 같이 공존하는 것을 말하잖아요. 사실상 일본은 다른 서양의 제국주의와는 달랐습니다. 인종이 끼어들 수 없었거든요. 다른 서양의 제국주의는 인종이 끼어들었다면 우리는 같은 인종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인종이 끼어들 여지가 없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무시할 수 있고 별로 이렇게 대단하게 보지 않았던 나라가 우리를 지배하는 그러한 형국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일본에 대한 어떤 부러움과 선망과 더불어서 무시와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같이 있다 보니까 트로트에 대한 외색 논쟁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된 것이 아닌가. 사실은 모든 음악은 중요한 것이 갈래는 아니에요. 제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노래 자체죠. 저는 사실 트로트를 저도 좋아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티비에 트로트 나오면 채널 돌렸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배우기로 트로트는 외세계 막 이러한 것들하고 연결이 됐었기 때문에 노래를 마음으로 이렇게 대할 수 없었어요. 근데 몇 가지 계기들이 있었어요. 트로트를 좋아하면서 아픈 마음을 치유받고 또 외로운 마음을 달래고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트로트를 잘못 알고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실제로 저도 똑같은 경험을 했었어요.
예전에 정말 대학교 사 학년 때 지하철처럼 그 지하도 속에 있는 것만 같은 그런 깜깜함을 느꼈던 시절에 어느 날 들었던 트로트가 제 마음을 활짝 열어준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 트로트를 제대로 연구를 해봐야겠다. 관념이 아니라 실증적으로 연구를 하자. 그래서 당시의 음반 가사지, 당시의 음반, 당시의 신문, 당시의 잡지들을 수십 년 동안 자료 찾고 읽고 정리하고 보면서 지금까지 와서 단 한 번도 트로트에 대한 관심을 저버린 적이 없었어요. 그 퀸시 존스가 나왔던 퀸시 존스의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서 레이 찰스가 저런 말을 합니다. 모든 음악마다 영혼이 있어. 어떤 스타일인가는 중요하지 않아. 음악을 진심으로 대한다면. 중요한 건 내가 그 속에 얼마나 진심을 담았나이지 거기에 어떤 갈래, 기원 이런 것이 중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트로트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머리로 밀어내지 마시고요. 그냥 머리든 마음이든 좋아하십시오. 왜냐하면 어떤 음악이 내 가슴이 온다라는 걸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음악이 내 마음에 와닿아서 내가 기쁘고 슬프고 즐겁고 눈물 흘리고 웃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거고 그것 자체가 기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기적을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네, 지금까지 대중음악사학자 장유정이었습니다.